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일상 속에서 행운을 끌어당기는 열 가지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행운이란 우연히 찾아오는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행운은 우리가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매일 반복하는 작은 행동과 긍정적인 마음가짐이 바로 그 비결인데요. 이 영상을 통해 행운을 끌어들이는 다양한 방법들을 배우고 이를 실천함으로써 여러분의 삶에 더 많은 행운을 불러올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이 방법들을 꾸준히 실천하면 일상에서 더 많은 기회를 만나고 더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럼 행운을 끌어당기는 첫 번째 방법부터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 방법은 바로 긍정적인 마인드를 유지하기입니다. 긍정적인 생각은 우리가 일상에서 마주하는 모든 상황을 더 나은 방향으로 이끌어줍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오늘은 좋은 일이 일어날 거야 라고 스스로 다짐해보세요. 하루를 긍정적인 기운으로 시작하면 나쁜 일이 생기더라도 더 쉽게 이겨낼 수 있습니다. 또한 긍정적인 사람들은 더 많은 기회를 만나는 경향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긍정적인 에너지를 가진 사람에게 자연스럽게 끌리게 되고 이는 더 많은 기회를 가져다 줍니다. 긍정적인 마인드는 단지 우리의 기분을 좋게 만들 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쳐 행운이 두 배로 찾아오게 만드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두 번째로 중요한 방법은 명확한 목표 설정과 시각화입니다. 목표를 명확하게 설정하고 이를 시각화하면 우리는 자연스럽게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한 행동을 하게 됩니다. 이는 단순히 생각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목표를 눈으로 볼 수 있도록 시각적으로 표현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목표를 그림으로 그리거나 목표와 관련된 이미지를 책상 위나 벽에 붙여보세요. 이런 시각적인 요소들은 무의식 중에 우리를 목표에 더 가까워지게 만들고 행운을 끌어당기게 됩니다. 목표를 구체화하고 시각화하는 과정은 단순히 꿈을 꾸는 것 이상으로 실질적인 행동 변화를 이끌어내는 중요한 단계입니다. 세 번째로 매일 감사하는 습관을 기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감사의 힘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큽니다. 매일 저녁 잠들기 전 오늘 하루 동안 감사했던 일을 떠올리고 기록해보세요. 감사하는 마음이 깊어질수록 우리는 더 많은 것에 감사할 수 있게 되고 이는 더 많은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러옵니다. 감사는 우리가 이미 가지고 있는 것들을 더 소중하게 여기게 만들고 더 많은 행운이 찾아오게 하는 힘이 있습니다. 작은 것에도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면 우리의 삶은 점점 더 풍성해지고 그 속에서 더 많은 기회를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네 번째 방법은 긍정적인 사람들과의 교류입니다. 우리는 주변 사람들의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긍정적인 사람들과 함께하면 그들의 에너지가 우리에게 전해져 더 나은 삶을 살게 됩니다. 반대로 부정적인 사람들과 어울리면 우리의 에너지도 쉽게 소모되고 부정적인 생각에 빠지기 쉽습니다.
긍정적인 사람들과의 교류를 통해 더 많은 좋은 일들이 생길 수 있도록 하세요. 새로운 기회와 행운은 사람과 사람 사이의 연결에서 시작될 때가 많습니다. 긍정적인 사람들과의 관계를 통해 서로에게 좋은 영향을 주고받으며 행운이 스며들게 되는 환경을 만들어 보세요. 다섯 번째로는 새로운 경험과 도전을 시도하기입니다. 우리는 일상에 안주하지 않고 새로운 것을 시도할 때 더 많은 기회를 만나게 됩니다. 새로운 경험은 우리의 시야를 넓혀주고 예상치 못한 기회를 발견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예를 들어 새로운 취미를 시작하거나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보는 것도 좋습니다. 두려움을 버리고 도전하는 자세를 가지면 그 과정에서 다양한 행운의 기회를 만나게 될 것입니다. 도전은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실패를 통해 배우고 성장하는 과정이 결국 큰 행운으로 이어지게 될 것입니다. 여섯 번째 방법은 자기 자신을 신뢰하기입니다. 자신에 대한 신뢰는 모든 성공과 행운의 출발점입니다. 자신을 믿고 자신감을 가지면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목표를 향해 나아갈 수 있습니다. 자신을 신뢰하는 사람은 주저하지 않고 기회를 잡으며 이런 자세가 결국 행운을 가져다 줍니다. 매일 아침 거울을 보면서 스스로에게 긍정적인 말을 건네보세요. 나는 할 수 있어. 오늘도 멋진 하루가 될 거야와 같은 말들은 자신감을 키워주고 자기 신뢰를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러한 작은 습관들이 모여 큰 행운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지속적인 자기 개발을 통해 더 많은 행운을 끌어당길 수 있습니다. 새로운 기술을 배우고 끊임없이 자신을 발전시키는 사람은 더 많은 기회를 만납니다. 이는 단순히 지식과 기술의 향상을 넘어서 자신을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들어줍니다. 새로운 도전에 대한 두려움을 극복하고 끊임없이 성장하려는 노력을 멈추지 마세요. 자기 개발은 우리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고 더 많은 행운을 불러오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매일 조금씩 자신을 발전시키기 위해 노력해보세요. 이러한 노력이 쌓여 큰 행운으로 돌아오게 될 것입니다. 이상으로 일상에서 행운을 끌어당기는 열 가지 방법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지금부터라도 이 방법들을 실천해보세요. 작은 변화가 큰 행운을 불러올 것입니다. 오늘도 긍정적인 마음가짐으로 하루를 시작하고 당신의 삶에 더 많은 행운을 불러들이는 사람이 되어보세요. 여러분의 성공과 행운을 기원하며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